내가 올라가서 찍을게.
아, 사진 찍어줄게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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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, 좀 빠른데? 나이스, 컨트롤 좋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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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, 살았어. 나이스. 자, 자, 만수르 조심. 겹친다. 야, 빨리, 빨리 기선형 온다. 빨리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사랑합니다, 고객님. 빨리 오세요.
너무 느려, 빨리, 빨리, 빨리.
예. 나 왜 안 찍어줘?
찍고 있어.
사랑합니다, 고객님.
오, 배럴 좋아. 오, 배럴 좋아. 야, 너 그립 왜 저래? 아, 산지기 좋아.
아, 이거 느린데요.
아, 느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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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. 브레이크 나. 빠져. 아, 이거 안 가네. 저 누구야?
사랑합니다, 고객님.
저기 아이씨?
어이, 사랑합니다, 고객님.
오, 오. 다 옮겨.